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 Pinu 채굴앱이 어제 출시돼서 안내를 해드렸었잖아요. 이때 제 추천인 코드로 가입하시는 분들께 제가 100만 개씩 토큰을 보내드리겠다라고 이벤트를 하겠다라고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어제 가입할 때 문제는 이 Pinu 채굴앱이 인증 메일을 보내야 가입이 완료가 되는데 인증 메일이 오지 않는 현상이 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몇 분 이제 무사히 가입을 했는데 일정 시간 이후부터는 이메일이 오지 않는 현상이 벌어졌고요. 그래서 어제 많은 분들이 가입이 완료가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더불어서 제가 이 진행 중인 이 이벤트 진행에 그게 이제 좀 차질이 생겨서 가입을 했는데 확인은 안 되고 이런 상황이 있었고요. 제가 그래서 지금 이벤트 진행 중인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조금 혼선이 있는 것 같아서 한 번 더 다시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벤트 내용은 뭐였냐면, 자, 극초기 채굴앱 Pinu가 출시돼서 제 추천인 코드로 가입을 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50명께, 선착순 50명께 해당 Pinu 토큰 그러니까 100만 개를 지급하겠다라고 했고, 이후 랜덤 50명에겐 마찬가지로 Pinu 토큰 100만 개를 지급해서 총 100명에게 지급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100명이 참여 인원이 100명이 안 되면 전원 다 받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벤트가 지금 계속 어쨌든 진행 중이고요. 자, 내용은 그렇고 기한은 요게 이제 마냥 할 수는 없고요. 4월 30일까지 가입자에 한해서 해당 사항이 있고요. 4월 30일까지 제 추천인 코드로 가입하시고 단톡방에 오셔서 제가 요구하는 자료들을 제출해 주시면 지갑으로 늦어도 5월 10일까지는 지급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자, 가입 링크하고 referral code이고요. 이거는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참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셔서 이렇게 제대로 잘 이렇게 숙지 안 하셔서 지금 이렇게 자료를 누락하시는 분들, 확인이 안 되는 분들이 좀 있어서, 자, 이거 영상 잘 보시고 꼭 이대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우선은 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해서 가입을 하셔야 하고요. 가입하면 추천 코드를 입력한 로그인 창 화면 스샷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잠깐만요. 보여지나 볼게요. Pinu를 잠깐 켜보면, 잠깐 켜겠습니다.
이게 가로화면이라서 이렇게 보면 여러분 좀 보기 불편하더라도 옆에 보면 지금은 이제 안 나오는군요. 그러니까 처음에 가입하실 때 이 부분 여기에 지금 그 register 할 때 아이디랑 그 지갑 주소랑 추천인 코드랑 이렇게 입력을 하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입력하신 거 스샷을 좀 찍어 두셔야 되고요. 스샷을 찍으면 조금 좀 죄송하지만 제가 한번 그냥 어쩔 수 없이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리시면 예를 들면 자, 이렇게 이게 개인정보 때문에 다는 못 알려드리고 여기 끝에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흐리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면 이게 지금 하나도 안 보이는 거거든요. 이걸 올려달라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메일 주소와 해당 지갑 주소와 내 초대 코드가 이렇게 있는 이 화면 스샷과 로그인 전이죠. 로그인 전에 이걸 입력하시고 찍어 두시면 됩니다. 이 화면 스샷과 그 다음에 인증 메일을 받아서 정상적으로 로그인 되면 이렇게 채굴앱상에 지금 시간이 흐르고 있는 이 화면, 이게 실시간으로 흐르지 않지만 이 화면 이렇게 이 스샷 두 개를 같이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스샷 두 개를 찍으셔서 이 스샷 두 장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본인의 그 Pinu 채굴앱 그 가입 아이디, 그 다음에 그 100만 개 토큰을 받을 Pinu 토큰 수신 주소, 이렇게 총 4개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소, 아이디, 그 다음에 스샷 두 장. 제가 여기 세 가지라고 했는데 스샷을 한꺼번에 이렇게 하면 또 스샷을 한 장만 올리셔서, 자, 이렇게 총 4가지를 단톡방에 오셔서 올려주시면, 자, 선착순 50분께 일단 100만 개 토큰, 이 50분은 무조건 선착순입니다. 먼저 올려주시는 분, 가입순이 아니고요. 어차피 집계는 누가 먼저 가입했는지 뭐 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단톡방에 이 해당 자료를 먼저 제출해 준 순서대로 제가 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타가 보여서. 자, 그리고 50명이 끝나고 난 뒤에 이후 50명은 랜덤 지급합니다. 다만 50명 미만이 이후로도, 그러니까 총 100명이죠. 총 100명 미만이면 아마 다 받게 되실 거고요. 100명이 초과되면 뒤에 50분은 그 중에 랜덤으로 추첨해서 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자, 이벤트 참여 단톡방도 다시 한번 카카오 단톡방이고요. 링크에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이렇게 본인의 아이디와 그 토큰 받으실 지갑 주소와 그 다음에 내 추천 코드를 입력했다라는 인증샷과 인증 메일 받아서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됐다는 그 로그인 화면의 스샷은 총 2장입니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 올려주신 순서대로 50분께 제가 지금 100만 개의 토큰을 보내드리겠다라고 이벤트를 지난 영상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잠깐 지난 소개글을 잠깐 보면요. 잠깐 잠깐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Pinu 100만 개 토큰 지급 가입 이벤트 진행합니다 해서 이미 한번 여러분한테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뭐 이제 와서 물를 수도 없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요 안내해드린 대로 지금 이렇게 사실 다 올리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서 여러분 그 채굴앱 가입 설명 방법은 지난 영상에 있고요. 이 영상 링크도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요점은 자, Pinu 채굴앱 엊그제 나왔는데 이거 가입하실 때 제 추천인 코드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단톡방 오셔서 요 네 가지 자료를 증빙 자료를 제출해 주시면 선착순 50분께 이 Pinu 토큰을 여러분한테 100만 개씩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차질 없으시길 바라고요. 지금 뭐 가입하신 분이 한 20분 정도 되십니다. 아직 30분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선착순 지급 30분 남았고 이후도 랜덤 지급 50분 아직 무지하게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참여하셔도 충분히 늦지 않고요. 가입하신 분들 중에 또 특히 지금 한 20분 정도 가입하셨는데 그 중에 이거 제출해서 완료되신 분이 지금 아직 10분이 안 되십니다. 이미 가입하셔서 로그인 되셨던 분들 꼭 자료 좀 다시 한번 제출하셔서 이렇게 못 받게 되는 불이익 없으시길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가입하셨던 분들 자료 좀 제출을 좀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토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조금 혼선이 좀 많아서 한 번 더 안내 영상 올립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